반갑습니다. 김해을 국회의원 김정호입니다. 여섯 번째 허황후 신행길 축제를 축하드립니다. 허황후 신행길 축제는 2000년 전 가락국 김수로 왕이 멀리 인도 아유타국의 공주 허황옥을 왕비로 맞이하는 신행길을 기리는 축제입니다. 현재 김해시는 우리나라에서 손꼽힐 정도로 많은 외국인 이주민들이 함께 살고 있는 국제화된 도시입니다. 2000년 전 그 당시 금관 가야도 발달한 철기 문명이 국제 해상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하게 했을 것입니다. 김수로 왕과 허황후의 국제결혼도 개방적인 가야의 문화의 산물이 아니었을까 상상해 봅니다. 허황후와 관련된 역사적 흔적들이 김해에 참 많이 남아 있습니다. 허황후 릉과 파사석탑, 신행길에 동행했다는 허황후의 오빠 장유화상이 창건했다는 장유사, 화상의 사리탑도 있습니다. 김해 장군차도 허황후가 인도에서 차 씨앗을 가져와 김해 지역에 널리 퍼졌다고 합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우리네 일상생활이 참 팍팍합니다. 잠시라도 허황후 신행길 축제라는 타임머신을 타고 2000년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고대 가락국의 수로왕과 허황후가 되어 꿈결 같은 이쁜 추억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지요. 조심스레 가족들과 함께 해반천을 따라 가을 햇볕에 익어가는 황금 들판도 거닐어 보시고 대성동 고분 잔디밭에 드러누워 높고 파란 하늘을 올려다보는 것도 잃어버린 일상의 에너지를 재충전하기에 좋을 듯 싶습니다. 수로왕릉 여행을 통해 가야의 발자취를 더듬고 숨결을 느껴보는 것도 소중한 일상에 생기를 불어넣는 작은 기쁨이 되지 않을까요? 허황후 신행길 축제가 해마다 풍성해지고 김해의 대표적인 역사문화 관광축제로 거듭 자리잡아가길 바랍니다.
올해 초 역사문화권 특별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올해 말에는 장유에 가야역사문화센터가 착공합니다. 이제 가야 역사가 우리나라 고대사에서 단지 야사나 설화가 아닌 정사로 바로 잡힐 수 있도록 가야 유적 발굴 조사 및 연구가 본격화될 것입니다. 잃어버린 가야사를 복원할 때까지 가야왕도 김해의 자부심을 고취할 수 있도록 저도 여러분과 함께 힘껏 뒷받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